아, 네. 묵직하니 퍽 떨어지죠. 네. 하나도 제가 놓치지 않고, 네, 저는 집에서 이거 해 먹을 때도 이렇게 막 짜서 넣었거든요. 한번. 어, 여러분들 이 향을 제가 지금 전해드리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쉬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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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너무 센 것 같아요. 네. 제가 맛있게 한번 볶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혹시 이, 이거 다 했을 때 이 소리 들리시나요? 아, 네. 제가 사실 처음에 이 쭈꾸미를 받아서 먹어볼 때 놀랐던 게 바로 이 원물의 사이즈였어요. 여러분들 혹시 이거 보이실까요? 저는 처음에 제가 낙지 주문한 줄 알고 <laughs> 이걸 다시 봤는데 이렇게 큰 쭈꾸미가 여기에 다 어느 하나 사이즈도 작은 것 없이, 여러분 얘는 더 크네요. 이렇게 큰 쭈꾸미들로, 쭈꾸미 중에서는 가장 크다는 네, 프리미엄 등급으로 네, 되어 있다는 거. 어, 여러분 일단 벌써 냄새가 기가 막힙니다. 네, 어머 어머, 주부 구단이 지금 팬을 태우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 얼른 그만 얘기하고 또 막 볶아볼게요. 여러분 사실 이 쭈꾸미는요, 받으시면 얘가 냉동 상태로 가거든요. 그러면 해동을 하셨다가, 그래야 이제 얘를 볶으셔야 얘가 골고루 잘 익어요. 그래서 꼭 해동을 하셨다가 볶으시는 걸 알려드리고요. 얘가 사실 금방 익기 때문에 여러분들 막 오래 조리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네, 어, 저의 이 <laughs> 굉장히 저희 엄마가 이 방송을 보면 깜짝 놀라시겠네요. 제가 이렇게 뭘 볶는 모습을 처음 보시는 거라서. 어, 근데 여러분 이거 제가 지금 이거 볶고 있는데 이 지글지글 하면서 이 양념, 일단 이 향이 너무 이 맛있는 향 나요. 막 인위적으로 막 그런 뭐랄까 이렇게 비린내나 뭐 우리 왜 아무래도 해산물이다 보니까 그럴까 싶은 걱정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그냥 우리가 맛있, 맛있게 매콤한 맛이 난다는 거. 네, 그래서 이렇게 제가 거의 다 볶아진 것 같습니다. 네, 쭈꾸미 다 익어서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까 그 큰 거 제가 여러분 보여드렸던 거, 그거를 먼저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려요. 이거 보세요. 보이시나요? 저희가 전반적으로 쭈꾸미가 다 이렇게 네, 큰 사이즈만 이렇게 있어요. 수율이 너무 좋아서 네, 볶았는, 네, 볶았는데도 보시면 이렇게 네, 네, 이렇게 큰 사이즈를 자랑한다는 점. 그래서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먹을 거니까 저 그냥 집게로 먹을게요. 저 <laughs> 혼자 밥 먹는다 생각하고.
<laughs> 일단 맛있게 매워요. 저 매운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일단 첫 딱 들어갔을 때 입맛이 맛있게 맵고, 제가 놀란 거는 하나도 안 질겨. 이게 하나도 안 질기고 진짜 입에서 이게 쫄깃쫄깃하면서 야들야들한 식감이 제 입안에서 제가 씹는 게 사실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너무너무 얘는 부드럽고 야들야들하고 쫄깃쫄깃한 식감을 여러분들께서 아마 직접 맛을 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이런 매운 음식 머시, 매운 음식 드실 때 어떤 조합으로 드시는 거 좋아하세요? 저는 어, 매운 거 먹을 때 뜨거운 국물하고 먹는 것도 좋아하고요. 또 이렇게 왜 부드럽게 이렇게 입이 매우니까 좀 이렇게 감, 감아줄 수 있는 마요네즈나 뭐 치즈나 이런 거랑 같이 먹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저는 여기 날치알 이렇게 올렸고요. 저는 마요네즈도 같이 이렇게 올려서 한번 쌈을 싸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치알을 듬뿍 올려서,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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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날치알이랑 같이 먹으니까 입안에서 톡톡 터지는 식감이 이 쫄깃한 쭈꾸미하고도 잘 어우러져가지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네. 김에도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 이게 다 너무 진짜 야들야들하고 이 매콤한 맛을, 자, 김에 이렇게 올려서, 또 우리 이런 거 매운 거 먹을 때 여러분 우리 콩나물 꼭 이렇게 같이, 왜 저는 이렇게 양념에 비벼가지고 또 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가지고, 보이세요? 이게 근데 쭈꾸미가 진짜 얘는 정말 쭈꾸미인데 엄청 커요. 김에 이렇게 싼 거를 콩나물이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laughs> 이 집에, 이 집에 생각나는 맛이네요. <laughs> 맛은 몰라도. 그래서 만약에 우리 애기가 매운 걸 잘 못 먹는다, 그래서 매워한다, 그러면 어떻게? 이 치즈 있잖아요, 치즈. 이렇게 위에다 직접, 왜 요즘에는 눈꽃치즈 마트 가면 다 팔잖아요. 이렇게 위에 솔솔 뿌려서 이렇게 먹어도 되고, 저는 이렇게 뿌려주기도 하고, 옆에 팬에다가, 저는 사실 이렇게 옆에 팬에다가 따로 얘만 이렇게 녹여서도 아이들 해주거든요. 왜냐면 찍어 먹는, 퐁듀처럼 찍어 먹는 맛이 또 있기 때문에 저는 위에서 뿌려서 먹기도 하고. 자, 여러분 보이시죠? 이렇게 팬에다가 한 것도 이렇게 치즈.
네, 치즈랑 같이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치즈를 좋아하니까 치즈를 많이 넣어서 먹어볼게요. 하고 쭈꾸미를 하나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네. 치즈랑 치즈를 감싼 쭈꾸미. 아, 네. 자, 치즈의 고소한 향과 이 매콤한 향이 아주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음, 요즘같이 특히 추운 날은 제가 진짜 계속 이렇게 땀을 닦고 있는데 매콤한 걸 먹으니까 이 체온도 올라가면서 요즘같이, 아니 오늘같이 이렇게 추웠던 날은 특히나 더 잘 어울리는 그런 음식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첫 방송이었거든요. 다음에는 더 맛있게, 더 <laughs> 맛있는 음식으로 여러분들하고 즐겁게 정말 수다 떨면서 밥 먹고 싶거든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밥상을 간편하지만 영양 좋고 맛있는 음식들로 가득 채워드리고 싶은 저희 소중한 밥상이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밥상을 맛있게 한 상을 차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